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장례식장과 식당, 병원 등 아무리 코로나 시대라고 해도 불가피하게 이용할 수밖에 없는 시설들이죠. 그런데 이런 다중이용시설에서의 코로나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은 지난달에 비해 조금씩 안정되고 있는데 이런 필수 다중이용시설에서의 산발적 확산은 결국 코로나 방역의 최전선은 바로 나 자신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임대료 상승으로 인한 상가 피해를 줄이기 위해 성동구 용답상가시장 일대 건물주와 임차인의 상생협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 베를린 소녀상을 철거하려는 움직임에 시민단체가 반발하자 성북구도 위안부 전시와 철거 반대 피케팅으로 동참했습니다. 마포구가 마포중앙도서관과 망원나들목 공영주차장에 임신부와 노약자 등 신체적 약자를 위한 주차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한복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한 종로 한복축제가 올해는 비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시민들의 한복 뽐내기와 세계 전통 의상이 영상으로 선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문을 닫는 가게가 적지 않은 요즘입니다. 성동구에서는 건물주와 임차인이 임대료 상승으로 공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협력하자는 내용의 이른바 상생협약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월 도시재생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용답상가 시장. 도시재생으로 시장 상권이 활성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크지만 기존의 도시재생 사업지에서 문제가 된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한 우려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성동구가 용답시장 상가 일대 건물주들을 대상으로 젠트리피케이션 방지를 위한 상생협약을 이끌고 있습니다. 적정 임대료를 유지해 임차인을 보호하겠다는 약속인데 이 일대 건물주 백이십여 명 중 육십 퍼센트가 동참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서울시에서 어, 전통시장 연계형 그 도시재생 시범지역으로 선정이 돼서 아무래도 이 지역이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하다 보면 이제 임대료 인상이 이제 우려가 돼서 저희가 이제 이를 미연에 막기 위해서 이제 상생협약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동구에서 상생협약이 진행된 곳은 성수동과 송정동 도시재생지역 등 모두 여섯 곳입니다.
상생협약은 법적 효력이 없지만 임대료 상승률을 안정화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상생협약이 추진돼 온 성수동의 경우 지난해 임대료 인상률은 평균 이 점 삼칠 퍼센트. 주목받는 상권으로 급격한 임대료 상승이 예상됐지만 오히려 전년도인 이천십팔 년도보다 임대료 인상률은 낮았습니다. 특히 상생협약을 체결하지 않은 건물의 임대료 인상률은 상생협약 체결 건물보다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생협약을 해주신 분들은 이제 안정적으로 그 오 퍼센트 어, 미만으로 유지를 잘 해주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체결이 안 된 데는 오 퍼센트라도 뭐 이 퍼센트도 있고 삼 퍼센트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이상으로 지금 안정적이지 못한 뭐 이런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젠트리피케이션 방지를 위한 상생협약에 이행 강제성을 부여하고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법적 근거 마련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최근 독일 베를린시 미테구가 우리 시민단체가 세운 위안부 소녀상에 대해 철거 명령을 내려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시민단체 측 반발로 일단 철거 명령은 보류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 소녀상 지키기에 성북구도 동참했다는 소식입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독일 베를린시 미테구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 지난달 우리 시민단체가 세운 것입니다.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일본 정부는 즉각 베를린시에 항의했고, 지난주 미테구는 자진 철거할 것을 우리 시민단체 측에 통보했습니다.
まあ、先ほど申し上げましたように、政府としては慰安婦慰安婦問題について、政府の考え方、これまでの取り組み、これをさまざまな形で国際社会に対して説明をしてきているわけでありますから、引き続きそうした努力を行っていきたいと考えております。
소녀상을 세운 시민단체와 국내외 인권단체의 반대가 계속되자 베를린시 미테구도 일단 철거 명령을 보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태가 어떻게 반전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 성북구도 소녀상 지키기에 나섰습니다. 인파가 많이 모이는 성북천 분수마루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을 담은 전시회를 마련해 여성 인권 회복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 위안부 할머니와 역사적 사진과 그다음에 현대 활동하고 있는 활동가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어, 위안부 활동이라는 것이 어떤 개인이나 유명 단체에 의해서 진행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이뤄내고 있는 여성 인권 운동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또 소녀상 설치의 정당성을 설파하고 소녀상 철거 명령 취소를 촉구하는 피케팅도 이어갔습니다.
우리 위안부 피해자 분들의 인권 회복을 위해서 또는 역사를 올바로 바로 정립하기 위해서는 처리 결정을 촉구하는 그런 의미에서 모든 세계 모든 민주국가들이 올바른 역사 인식을 제대로 정립시킬 수 있도록.
독일 땅에서 들려온 위안부 소녀상 철거 논란. 성북구는 베를린 소녀상이 지켜질 때까지 이역만리 고국에서 힘을 보태겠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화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 만에 다시 세 자릿수가 됐습니다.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도 걱정, 내려가도 걱정입니다. 보도국 연결해 코로나십구 관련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매일 수치가 오르락내리락거리고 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십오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전국 신규 확진자는 백십 명 늘어 누적 확진자는 이만 사천구백팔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사망자는 한 명 늘어 사백삼십구 명이고 서울에서는 스물다섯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오천육백삼십이 명입니다. 이틀 만에 다시 세 자릿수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신규 확진자 수가 급증한 건데요. 서울에서는 아직 대형 집단 감염은 확인되진 않았고 서대문구 장례식장과 관악구 식당 등에서 소규모 감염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해외 유입 확진 사례가 늘면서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정부는 해외 입국자의 관리에 대한 대책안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한편 부산에서 발생한 요양병원 집단 감염으로 노인 요양시설이 재조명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요양병원은 고령층이 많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취약 지역으로 가장 먼저 꼽히는 곳 중 하나인데요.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오늘까지 최소 쉰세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해당 병원은 여느 곳처럼 계속 면회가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즉 외부에서 유입될 경로가 극히 적었다는 뜻인데요. 방역당국은 출퇴근하는 직원에 의한 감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정확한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정부는 지, 정부와 지자체는 그동안 지역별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전수조사를 진행해 오긴 했지만 이번 부산 요양병원의 경우 일하는 종사자들은 집단 검사에서 비켜가 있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우선 확진 분포가 큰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수조사를 계획 중입니다. 수도권 지자체와 협력해 노인병원과 요양시설, 정신병원 등의 종사자와 이용자에 대해 검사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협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종로구에서는 매년 한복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시민 수천 명이 참여하는 강강술래를 비롯해 다양한 볼거리가 펼쳐져 해를 거듭할수록 인기가 더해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방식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형형색색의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시민들이 손을 맞잡고 원을 그립니다. 종로 한복축제를 대표하는 행사인 강강술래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을 시작으로 매년 열리고 있는 종로 한복축제는 시민 참여형 행사와 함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오 회째를 맞는 올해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우리 옷을 즐기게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한복으로 새로운 문화산업도 꽃피울 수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흥겹게 축제를 즐깁시다.
지난 구일 이낙연 종로구 의원과 김영종 종로구청장의 축사 영상을 시작으로 한복과 관련된 주제별 영상을 매일 두세 개씩 웹사이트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아제르바이잔 등 해외 여섯 개국의 주한 외교대사 부인이 출연해 자국 전통 의상을 소개하는 세계 전통의상 페스티벌과 궁중 한복 패션쇼가 있습니다.
In Korea, uh, uh, usually the body line shouldn't be visible that much. But in Azerbaijan, usually the waistline should be tightly fitted. So uh, that is the difference mostly on design, I can say.
또 시민들이 저마다 한복을 입고 맵시를 자랑하는 한복 뽐내기 대회와 기부받은 한복을 재활용한 한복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회, 강강술래를 비롯해 각종 행사와 공연 하이라이트 영상이 순차적으로 소개됩니다.
다양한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손쉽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한복이 아름다움과 또 우수성을 이천이십 년 종로 한복축제에서 마음껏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공이공 종로 한복축제는 이달 이십삼 일까지 종로구청 홈페이지나 종로문화재단 공식 유튜브 채널, 종로 한복축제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
주차장을 이용할 때 주차 공간이 좁아서 불편함을 느낀 경험들 종종 있으실 겁니다. 이에 따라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여성 우선 주차구역과 유모차 우선 주차구역 등을 조성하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마포구에서는 신체적 약자를 배려한 새로운 주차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마포 중앙도서관에 조성된 일명 비피에이 배려 주차 공간입니다. 비피에이는 넓은 주차장을 의미하는 동시에 유아 동반자, 임신부, 노약자 등 신체적 약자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교통약자들이 좁은 주차 공간으로 인해 겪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일반 주차면 대비 너비 최대 오십 센티미터의 여유 공간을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십 센티미터의 여유 공간은 굉장히 어떤 주차할 때 여유를 많이 느낄 수 있고요. 어, 불안감도 해소할 수 있겠지만 내가 이렇게 정말 누군가로부터 특히나 어, 행정하는 기관으로부터 배려를 받았다라는 거는 굉장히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거라는 것에 저희들은 이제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포구에서 비피에이 주차구역이 조성된 곳은 두 곳, 유아 동반 이용이 많은 마포중앙도서관과 망원 나들목 공영주차장에 우선 시범적으로 총 열 면을 조성했습니다. 편의를 위해 주차면의 위치는 출입구와 근접한 곳에 배치했고 주차 공간의 색상은 모든 교통약자를 배려한다는 의미를 담아 연보라색을 채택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더 편안하게 행복함을 느낀다라고 저희가 판단이 되면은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이고요. 더 확대한다라고 하면 이제 마포에도 계속 공영 주차장들이 생기고 또 복지관이 이제 더 어, 지금 생길 예정이니까 그런 곳으로 또 시범 확대할 예정입니다.
교통약자를 성별이 아닌 처한 상황에 따라 누구나 될 수 있다는 포괄적 개념으로 접근한 마포구. 여성 친화도시 마포구의 발상이 돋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중구 신당동의 공공복합청사인 신당 누리센터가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구청은 여기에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 육아 나눔터를 조성하는데요. 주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실시간 사업 설명회가 마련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이달 말 개관을 앞둔 신당 공공복합청사 신당누리센터입니다. 중구는 이 건물 이 층, 당초 문화전시관 자리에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육아 나눔터를 조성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유튜브와 소규모 현장 진행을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고 혜택이 되는 공공시설들을 많이 만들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으로 신당동에 공공청사가 새롭게 건립되는데 그 안에 원래 예정되어 있던 시설들을 어, 계획을 변경해서
역과 구역 사이에 새롭게 오픈하는 공공복합청사 내 화면 좌측에 위치한 신체 놀이터와 우측의 공동동입니다.
사업의 방향은 실내 놀이터와 교육 프로그램, 품앗이 육아를 통한 부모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하는 겁니다. 여기에 구청의 캐릭터인 하티와 친구들을 주제로 중구의 상징물인 남산과 남대문, 청계천을 놀이시설에 접목한다는 구상입니다.
중구의 캐릭터인 하티를 우리 아이들이 저는 하티가 친구들과 함께 꿈을 찾아서 떠나는 모험하여 아이들에게는 즐거움과 성취감을 제공해줄.
현장과 온라인 참가자들은 시설의 운영과 관리 같은 세부적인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질까 봐 주요 챕터 내용을 좀 읽어주시면은
책놀이터에서는 그렇게 좀 조용함을 강요하기보다는 이야, 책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좀 그렇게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어, 평일 오후나 주말이나 이런 때에 혹시 개, 개방을 하실 예정이신지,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도.
지금도 시간이 있어요? 지금 몇 시간 있어요? 아니, 지금 몇 시까지?
비대면 방식의 사업 설명회, 중구의 첫 공공형 실내 놀이터와 공동육아 나눔터는 주민 의견을 반영해 내년 초 주민들에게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네, 원래는 어, 문화재단을 설립해서 그분들에게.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강동구가 구립미술관 건립을 추진합니다. 지역에 조성되는 첫 번째 미술관인데요. 그동안 미술관 하나 없이 전시 공간만 있어 아쉬움이 컸던 터라 이번 미술관 건립으로 주민들의 문화 갈등이 해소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보도에 태윤영 기자입니다.
콘서트와 연극, 각종 전시회가 열리는 강동 아트센터입니다. 영화관과 도서관을 제외하고 사실상 지역 유일의 문화시설이다 보니 문화 갈증을 호소하는 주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변변한 미술관도 없는 실정입니다.
어릴 때부터 계속 자라오면서 미술이나 음악 쪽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여기 강동구에는 별로 이름 있는 약간 전시회 같은 것도 많이 없고.
강동구가 문화시설 확충을 위해 구립미술관 건립을 추진합니다. 암사동 유적지 인근 구유지에 조성할 계획으로 지역에선 처음 조성되는 미술관입니다. 수장고와 백 점 이상의 소장품을 갖춘 일종 미술관 건립을 목표로 건립 후 정식 등록 절차를 밟을 계획입니다. 등록된 미술관은 전문 학예사가 공공성과 학술적인 측면에서 전시 기획에 나서다 보니 보다 수준 높은 전시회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암사 역사공원 내의 구립미술관은 인접한 선사시대의 문화유산과 함께 현대문화에 이르기까지 연속성 있게 종합적인 새로운 역사문화 공간을 창출함으로써 주민들에게 보다 깊이 있는
강동구는 미술관을 활용해 예술인들에게 문화교류와 창작 공간을 제공하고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창작 교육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강동 구립미술관은 앞으로 오 개월간의 타당성 용역 조사를 시작으로 문체부 사전평가와 서울시 투자심사 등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삼 년 말 완공될 전망입니다. 다만 백육십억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립에 가장 중요한 예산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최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종로구의회는 개원 이십구 주년을 맞아 단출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후반기 의장직을 맡은 여봉무 의장은 찾아가는 의장 활동을 약속했습니다. 이주협 기자입니다.
지난 십삼 일 종로구 의회에서 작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종로구 의회 개원 이십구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가 행복이 가득한 종로를 만들어가는데 그 뜻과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종로구의회 개원 이십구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김영종 종로구청장의 축사를 시작으로 평소 종로구를 위해 헌신하는 유공구민에게 감사패를 전달하고 축하떡 커팅식이 이어졌습니다. 기념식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서른 명 내외의 최소 인원만 참석했습니다. 대신 의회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생중계됐습니다. 후반기 의장직을 맡은 여봉무 의장은 구민들께 찾아가는 의정활동을 벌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종로구의 팔 대 후반기 의장으로서 주민들과 더욱더 소통을 하고 주민들에게 어려운 그 취약계층이라든 사람들을 더 발굴해서 주민들 곁에 가는 후반기 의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함께 열린 임시회에서는 종로구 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총 아홉 건의 안건을 심의합니다. 오는 이십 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
예술과 지역경제의 상생이라는 말로 대표되는 아트프라이즈 강남이 개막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논현동 가구거리 일대가 거대한 아트갤러리로 변신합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헌신의 상징이 된 방호복에 예술가들의 상상이 더해져 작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매장 내 전시된 회화와 조각 등 다양한 작품들은 디자인 가구들과 어우러져 예술미를 더합니다. 쇼윈도는 가구 대신 작품을 감상하는 공간으로 또 관객과 뮤지션이 거리를 두고 만나는 훌륭한 무대가 됩니다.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은 아트프라이즈 강남. 코로나십구로 위축될 것으로 전망됐지만 올해는 지난해에 비해 오히려 참가 작가와 작품이 크게 늘었습니다. 거리 예술 축제인 만큼 예술의 대중화가 축제의 목적, 여기에 침체된 지역 상권 활성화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그 논현동 가구거리가 대한민국 최고의 아주 럭셔리한 그 가구점들이 즐비합니다. 그래서 지나갈 때 보면은 어, 내가 저기 들어가도 돼? 이렇게 되는데 여기 문턱 안 높습니다. 이 가구점에 있는 제품도 보면서 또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작품도 즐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행사입니다.
예술과 미술 작품과 가구와 접목을 해서 어, 가구도 예술이다라는 그런 인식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게 저희한테 도움이 되죠.
이번 주말까지 계속되는 아트프라이즈는 사전 등록을 통한 현장 관람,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용산구의회가 용산구 조례정비 연구 용역에 들어갑니다.
용산 푸른의정회 소속 행정건설위원회 의원들의 제안으로 추진되는 연구 용역은 고진숙 의원을 대표 의원으로 동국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수행기관을 맡았습니다. 연구 용역은 용산구 조례 현황 파악과 각 구별 자치법규 현황을 비교 분석해 조례 개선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용산구 조례정비 연구 용역 기간은 올해 연말까지입니다. 긴 장마와 무더위, 그리고 유난히 거셌던 태풍을 이겨낸 황금들판의 벼베기가 시작됐습니다. 어제 송파구에서도 첫 벼베기 체험이 열렸는데요. 모진 고통을 이겨낸 수확이 더 값진 것처럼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뒤에는 더욱 거름지고 단단한 땅이 돼 있을 겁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